해야죠, 그죠? 네. 뭐라고요? 뭐라고요? 눈 크다고요? 자세히 봐봐요. 자세히 봐봐. 완전, 완전 잘생겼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뭐라고요? 조인성이 좋아요? 제가 좋아요? <laughs> 앞에 이름 얘기 안 했잖아요. 조인성 오빠요? 김제동 오빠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니도 눈이 그래 작으로 왜 너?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자 이제 무대 위에 밑에 내려와서 소개를 이 두 분을 드리겠습니다. 좀 가까이 있는 게 좋잖아요, 그죠? 네, 좀 가까이 있는 게 좋잖아요, 그죠? 네, 악수야 뭐 어렵지 않습니다. 네, 가지고 왔어요. 네, 이따 이거 손 떼가지고 드릴게요, 제가. 네, 가지고 왔어요. 자, 아, 두 번째 분 가수분들 두 분 한꺼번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케이윌 씨. 아, 자, 그리고 오늘 보니까 앞에 나가서 또 인사를 좀, 아이고, 여기는 계단이 이렇게 없네요. 구청장님 어디 계십니까? 구청장님 어디 계십니까? <laughs> 네, 알겠습니다. 구청, 네, 반갑습니다. 구청장님? 네. 네, 아이고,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저기, 저 죄송한데 어머니 이러시면 구청장님이 굉장히 곤란해지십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구청장님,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야죠.
아까 했어요.
네.
또 하면 싫어합니다.
아, 그래요? 앉으세요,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예, 앉으세요. 어떻습니까? 그래도 잘 노신 거 좋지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갑자기 말문이 이렇게 너무 좋으셔서 막히셨군요. 알겠습니다. 구청장님한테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알았어, 알았어. 그 다음에 도지사님이시죠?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잘 지내십니까? 잘 지내십니까? 네. 아까 인사하셨습니까? 아, 인사 못하셨죠? 도지사님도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세요. 네.
여기
인사 말씀을 하시든지 노래를 하시든지 알아서 하세요. 자, 잠깐만요. 저 흥분하신 건 좋은데 여기 앞에 여고생이 도지사님한테 반말했어요. 노래해, 노래해. 어, 좋은데요? 이런 분위기가 좋습니다.
어, 우리 김제동 씨 멋있지요? 저는 허태정 구청장님이 초청을 해서 왔는데 김제동 씨가 온다고 해서 왔어요. 그래서 제가 김제동 씨를 위해서 뭐 여고생만 이렇게 하는 거 아니거든요. 저도 준비했어요.
뭘, 뭘요? 뭘 준비를 하세요? 네, 카메라, 이, 뭐죠? 아, 알겠습니다. 아이고, 네, 고맙습니다, 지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살이 조금 빠지셨네요. 네. <laughs> 자, 아, 와주셔서 고맙고요. 자, 아, 오늘 지금부터는 이제 그, 아, 저하고 원래 여러분들하고 노는 시간이 한 삼십 분 정도 예정돼 있었는데 시간이 조금 갔어요. 한 이십 분밖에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아요. 아, 짧고 치열하게 놀면 되죠, 뭐, 그죠? 여태까지 늘 무대 위에서 하는 것만 봤죠?
네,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못했죠 지금까지 앉아가지고. 그죠? 무대, 무대는 이쪽입니까? 이쪽입니까? 여기가 무대입니까? 아니죠. 여러분들이 계시는 곳이 항상 무대입니다. 그럼요. 여러분들이 계신 곳이 항상 무대고, 주인공은 여기 서 있습니까? 거기 있습니까? 주인공은 누굽니까? 여러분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무대 위에 서는 사람들은 늘 종이고 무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진짜 주인들이지요. 그죠? 그래서 주인들이 열심히 놀아줘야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놀 수 있는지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선물도 있습니다. 아, 선물은 제 대형 브로마이드 사진 다섯 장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 얼마나 좋은 건지 아십니까? 집 앞에 걸어놓으면 도둑이 안 들어요. 식탁에 걸어놓으면 다이어트 효과가 있고요. 안방에 걸어놓고 다트 놀이 하시면 진짜 재밌습니다. 눈에 꽂으면 백만 점이에요. 눈에는 잘 안 꽂히죠. 예? 자, 그래서 어, 제가 선물도 조금 준비를 했고, 근데 지금 거의 뭐 한 만 명, 만 분 정도는 되시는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래서 이분들이 어떻게 다 놀 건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단 놀 준비가 됐는가 부터 한번 봐야 됩니다. 놀 준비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습니까? 네. 자, 제가 준비하면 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손 쫙 들면서 아시겠죠? 네. 자, 다 같이 준비! 아, 목소리 이걸로는 준비 안 됩니다. 준비! 준비! 제가 하나, 둘 하면 여러분들은 뭐 해야 됩니까? 그렇죠? 자, 준비! 하나, 둘! 둘, 둘! A, B! 안 가르쳐줬는데도 이렇게 완벽하게 하시는군요. 그럼 조금 더 어려운 걸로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하나, 둘! 둘, 둘! A, B! 참새! 놀라운 분들입니다. 이걸 이렇게 해내시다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하나, 둘! 둘, 둘! A, B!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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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놀라운 분들입니다. 놀라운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조금 된 걸로 보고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음악을 딱 틀어드리는데, 음악을 틀어드리는데, 일어나서 춤추시는 분들, 일어나서 춤추시는 분들 중에 잘 춘다 하시는 분들 제가 뽑아서 선물 드리는데, 일어나서 춤추시면 가산점 백 점, 의자 위에 올라가서 춤추시면 가산점 이백 점, 올라가서 춤추시면 위도 벗으시면 가산점 삼백 점, 위도 벗고 바지까지 벗으면 가까운 경찰서나 군부대에 연락해서 바로 구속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사회 상식적으로 용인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마음껏 한번 놀아보세요. 아시겠죠? 무대는 여기입니까? 거기입니까? 거기입니다. 예? 자, 음악 갑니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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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표! 박수! 박수!
Bang bang, here I come, Ali D I O C, you know who's family, double D O C.
헤이! 박수! 박수! 잘한다! 잘합니다! 그렇지! 저기 좋아요! 좋다!
Three to the four, everybody go to the back, solo, jump up, jump up, get it on the floor, make this jump, make this move.
박수! 박수! 오케이! 오케이! 잘한다! 잘합니다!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함성! 함성! 좋아요, 선생님 좋고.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좋다! 잘합니다! 오케이! 네 차례야! 네 차례야! 오케이!
나에게 너를 맡겨봐. 우리 뜨겁게 오늘 밤을 보내는 거야.
자, 좋아요. 좋아요. 그만 스톱! 그만 스톱! 됐습니다. 아이고, 이거 왜 살았습니까, 이때까지? 이래 다 참고 어떻게 살았어요? 선착순으로 일곱 분만 무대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스톱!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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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으로 오세요. 옆으로, 옆으로 오세요. 옆으로, 옆으로 오세요. 그래, 그래. 뛰, 뛰지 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이미 결정 다 됐어요. 괜찮습니다. 네. 그러면 이쪽으로 오면 돼요. 또, 네. 네. 다섯. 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요. 네. 그만하면 충분합니다. 네. 그렇죠. 어린이 올라오세요. 어린이까지 올라오세요. 네 말은 통합니까, 내하고? 자, 지금 대화가 될란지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오세요, 일단. 네, 그 조심하세요. 예? 예, 무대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여기 오세요. 올라오세요. 아이고, 예쁩니다. <laughs> 천천히 걸어 올라옵니다. 거의, 거의 올라, 거의 올라오시는 폼은 국가 원수급이에요. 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 <laughs> 아이, 뭐, 거의 분위기는 지이십 정상회의 분위기예요. 뵙게 돼서 즐거웠습니다. 아, 준비가 다 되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머리를 이틀 전에 깎았는데 잘못 깎아가지고요. 어, 밤마다 이 미장원에 불 지르는 꿈을 꿉니다. <laughs> 어, 이따가 나중에 또 한번 꼭 뵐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부탁의 말씀을 드리는 건, 아, 앞에 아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앞으로 밀고 나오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준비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네, 천천히 하세요. 어차피 시간 태우는 게 제 전공이니까. 네, 시간이 오래 걸리면 말씀해 주세요. 네, 사실 뭐 저는 말 안 하고 이렇게 안경 벗고 가만히 있어도 한 오 분은 때울 수 있습니다. <laughs> 화면만 봐도 뭐. 그죠? 눈이 많이 작습니까? 별로 안 작죠? 근데 이제 되게 속상한 건 그런 거죠. 예, 비행기 타고, 비행기를 제가 가끔씩 타고 영화를 보고 있는데 어, 승무원분이 담요를 덮거나 이럴 때 되게 속상합니다. 분명히 영화를 보고 있는데요. 담요를 덮었어요. 밥을 안 주고요. 계속 주무시고 계셔서 서빙을 못한다 그래서 되게 속상한 적이 있긴 있었습니다. 어, 그래도 사는데 큰 지장이 없습니다. 네, 다 됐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아, 이분들 소개해드리고 아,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아, 큰 수식어 붙이지 않고요. 여러분 늘 자유롭고 그리고 언제나 어디에서나 여러분들이 계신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늘 주인공이니 주인답게 어깨 당당히 펴시고 기죽지 말고 그렇게 같이 행복하고 자유롭게 열심히 한 살아봅시다. 아시겠지요? 뵙게 돼서 즐거웠습니다. 김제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긴 수식어 붙이지 않겠습니다. 소개합니다. 와이비입니다.